되나? 안녕하세요, 이성원입니다. 반갑습니다, 여러분. 오랜만이죠, 그죠? 그동안 컨텐츠로만 이렇게 찍다가 오랜만에 이렇게 영상 찍어보니까 <laughs> 되게 어색합니다. 그죠? 현재 시각은 11시 20분이에요. 오늘은 목요일이고 단국대하고 숙대, 항공대 시험까지 이제 이틀 남았죠. <laughs> 그죠? 아직 12시가 안 남아가지고 다들 고민이 많죠, 그죠? 시험도 어디로 보러 가야 될지 고민도 되고 또 겹쳤어요. 그죠? 단대가 원래 이렇게 빨리 안 봤는데 원래 단대가 크리스마스 때 봤거든요? 근데 갑자기 이렇게 일찍 봐버려가지고 좀 많이 아쉽긴 해요. 그죠? 다들 또 그리고 공부도 안 되고 생각도 많아질 거예요. 저 역시도 그랬던 것 같아요. 저 역시도 시험 이제 얼마 안 남았을 때는 참 공부도 안 되고 뭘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심지어는 PC방 가서 게임했던 적도 있는 것 같아요. <laughs> 왜냐면 공부가 안 되거든. 그래갖고 단어장 펴놓고 PC방 가서 단어장 외운 적도 있어요. 그래서 지금 공부가 안 되시는 분들은 너무 죄책감 가지지 마세요. 여러분이 이상한 게 아니라 다 안 되는 시기라고. 그죠? 저희 학원 친구들만 봐도 지금 다들 많이 힘들어해요. 그래서 지금은 모두가 다 힘든 시기다라는 걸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가지고 이제 오늘의 영상의 목적은 이걸 좀 알려드리고 싶어가지고 응원을 갈 거예요, 제가. 그래서 제가 작년에는 이제 유튜브를 안 해가지고 저희 학원 친구들을 응원하기 위해서 거의 겹치지 않는 모든 학교를 다 응원 갔어요. 그래서 응원을 가가지고 했는데 올해도 똑같이 응원을 갈 겁니다. 그래가지고 응원을 갈 건데 이제 토요일 날은 숙명여자대학교를 갈 거예요. 왜냐면 이제 또 여대 <laughs> 이제 제가 또 <laughs> 막 갑자기 뭐 사심이 있어가지고 여대를 간다 이렇게 오해하실 수도 있는데 단국대하고 숙대를 제가 작년에 둘 다 응원을 갔는데 단국대가 워낙 학교가 크다 보니까 이제 종현쌤하고 같이 응원을 갔는데 여러분들을 좀 만나기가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단국대가 이렇게 차 타고 바로 올라가거든요. 그래서 종현쌤하고 저는 둘이 같이 응원 가서 <laughs> 여러분들 잘 만나지도 못하고 그렇게 돌아왔던 기억이 있어요. 그래갖고 거리가 좀 있고 해가지고 이번에는 숙명여대를 좀 가가지고 여러분들을 응원해드리려고 하고 있어요. 그리고 기회가 되면은 이번에도 모든 학교를 다 갈 거예요. 그래서 토요일 날에는 숙명여대 가고 일요일 날에는 국민대 갈 겁니다. 그리고 이제 아직 제가 시험 일정을 다 못 봐서 그런데 일단 이번 주는 숙명여대, 국민대 이렇게 갈 거예요. 그래서 학교 입구 앞에서 여러분들을 요거 <laughs> 학원에서 만들어줬거든요. 그래가지고 요거 쓰고 이렇게 응원하고 있겠습니다. 그래서 응원할 거고 또 이제 그 현장이나 이런 거를 생생하게 좀 영상에 좀 담아보려고 해요. 근데 여러분 또 제가 카메라 들이대면 또 예민해지잖아요. 그래서 여러분은 안 찍고 제 모습만 나오게 영상을 이렇게 카메라를 좀 찍을 거예요. 그러니까 제가 뭐 휴대폰 들고 있다고 해서 뭐 나 찍는 거 아니야? 이렇게 생각하지 마세요. 여러분들은 안 찍을 겁니다. 왜냐면 저도 수험생이니까 되게 예민하니까 그렇게 알고 계셨으면 좋겠고요. 지금 이제 다들 보시면 이제 부탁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은 이제 모든 분들이 잘 됐으면 좋겠는데 그 중에서도 이 영상을 보시는 제 구독자분들이나 또 이렇게 알고리즘 타가지고 오신 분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. 그래서 만약에 학교 입구 앞에 <laughs> 제가 이 의자 깔고 이 핫팩, 학원에서 핫팩을 주거든요. 근데 이거를 뭐 우리 학원 안 다닌다고 해서 안 드리는 게 아니라 진짜 만약에 제가 저 보이시잖아요? 그러면은 저한테 오셔가지고 유튜브로 봤다, 이렇게 얘기해 주시거나 유튜브 뭐 이제 그만속고싶다 구독자라 이렇게 해주시면은 제가 정말 격하게 환영해 드릴게요. 응원해 드릴게요. 진짜로. 농담이 아니라 저는 진짜로 저한테 와서 쭈뼛쭈뼛 하지 마세요. 아씨, 쟤 나 모르면 어떡하지 이런 거 하지 마시고 그냥 구독자나 응원 영상 보고 왔어요 이렇게 해주시면은 제가 진짜 정말 격하게 응원해 드릴게요. 저는 너무 기분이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오셔가지고 뭐 핫팩도 받아가시고 제가 간식도 몇 개 준비해서 가거든요. 그래서 그것도 받아가셨으면 좋겠어요. 이왕 저도 이렇게 시험을 다녀봤잖아요. 외로워요. 외롭다고. 근데 이제 외롭게 들어가는 것보다는 그래도 이렇게 시험 잘 보고 오시라고 응원 받고 들어가는 게 오히려 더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지금은 이렇게 영상으로는 만나 뵙지만 직접적으로 만나 뵙는 것도 제가, 그리고 직접적으로 만나 뵈서 이렇게 인사드리는 것도 제가 참 저한테 기회를 주셨으면 좋겠어요. 뭐 제 영상을 1년 가까이 보신 분들도 있겠지만 제가 올해 한 2월부터 유튜브를 했잖아요. 그런 분들에게 뭐 2월부터 쭉 봐왔다 그러면은 제가 진짜 감사 인사라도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라도 저한테 좀 주셨으면은 저도 되게 보람 있을 것 같고 저도 정말 진심을 다해서 응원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숙명여대 시험장에서 아마 입구 앞에 있을 거예요. 입구 앞에서 요거 깔고 이렇게 앉아 있으면은 오십시오. 격하게 환영해 드리겠습니다. 여대 앞, 제가 작년에 숙명여대 앞에 갔는데 <laughs> 좀 약간 좀 뻘쭘해요. 이제 막 저를 막 핫팩 장수인 줄 알고 막 이렇다 그러거든요. 근데 뭐 상관없습니다. 뭐 여러분이 오셔가지고 이렇게 아는 척 해주시면은 제가 정말 격하게 환영해드릴게요. 알겠죠? 그래서 토요일, 요번 주는 토요일날 국민대, 아니 토요일날 숙대, 일요일날 국민대, 그리고 그 다음 학교들은 아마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따로 또 공지를 드릴게요. 그래서 여러분 여튼 이제 거의 이틀 정도 남았는데 마무리 잘 하시고 항상 제가 응원하고 있다는 것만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그래서 여튼 생각이 많아지지만 모두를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그럼 여러분 너무 또 길면 안 되니까 우리 또 학교 앞에서 만납시다. 네, 그럼 여기까지 안녕히 계세요. 학교에서 봐요.